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특별분양쇼 화제 현장 시작하겠습니다. 이준호입니다.
안녕하세요. 최경호입니다. 교수님, 이천십칠 년도 일 분기가 시작됐습니다.
네. 네, 그렇죠.
현장에서 많은 분들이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하십니다. 이천십칠 년도 일 분기의 아파트 분양시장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
음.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고 계시는데요.
네.
사실 이천십육 년도 하반기에 아파트 부동산 시장이 침체가 됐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천십칠 년도 일 분기의 아파트 분양시장이 더욱 궁금하기도 한 시점이기도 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천십칠 년 정유년 새해를 맞이해서 건설사들도 최, 어, 일월 달에 분양을 준비하는 곳이 많이 있는데 이게 마수거리 분양이라고 얘기합니다. 일월 달에 분양이 잘 돼야 일 년에 분양 농사를 잘 지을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는데 실제 부동산 인포 조사에 따르면요. 이천십칠 년 일 분기에 전국에서 아파트가 무려 오만 이천삼십육 가구 정도가 일반 분양 물량으로 나오는데 실제 작년 일 분기 때와 비교해보면 이미 뭐 일만 천여 가구가 더 늘어난 수치라고 나와 있습니다. 경기가 조금 안 좋은데 가구 수가 더 늘어난 상태로 분양을 하겠다. 그것도 연초에 분양을 하겠다는 얘기는 올 한 해를 전체적으로 봤을 때 승부수를 띄우겠다 이런 의미로 볼 수 있어서 올 한 해 분양 시장이 향방이 일월 달에 이 분양에 갈리겠다 이렇게 또 볼 수 있겠죠.
네, 그렇습니다. 아, 일 분기 아파트 시장에서 핵심적인 요소는 아무래도 금리 인상이라는 부분들과 대출 규제, 이 두 가지가 이 규제에 대한 관건이 되겠는데요.
음. 네, 맞습니다. 음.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특별 분양쇼 화제 현장에서는 이렇듯 분양시장의 옥석을 가릴 수 있는 지름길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최근 분양 시장에서 핫한 곳 바로 두 곳을 오늘도 준비를 했는데 함께해 줄 분들 모셨죠?
네. 네, 그렇습니다. 최익형 전문가, 오은주 전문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발로 뛰는 전문가 오은주입니다. 이천십칠 년 한 해도요, 더욱더 유익한 부동산 투자 정보 그리고 유망한 투자 지역 여러분들에게 발빠르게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 현장의 생생한 정보를 전해주실 우리 박미 리포터도 나와 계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박미입니다. 어렵게만 보이는 부동산 제가 쉽게 다가갈 수 있도록 오늘도 준비 많이 해왔으니까요. 끝까지 이 시간 함께해 주세요.
네, 박미 리포터가 전해주는 현장의 생생한 분위기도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저희 특별분양쇼 화제 현장은요, 방송 중에도 궁금한 내용 해결해드리고 더 많은 정보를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어떻게 접근하죠?
네, 언제든지 전화를 주시면 됩니다. 서울 지역번호 공이에 이천에 사팔구구, 공이 이천에 사팔구구 무료로 이용할 수 있으니까요.
네.
언제든지 편하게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네. 특별분양쇼 화제 현장 본격적으로 시작을 좀 해보겠습니다. 온주 전문가님, 어떤 현장으로 가보면 되죠?
네, 오늘은 제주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오늘 좀 특별한 분양 현장 소개를 해드릴 텐데요. 이 오피스텔도 아니고 호텔도 아닙니다. 이 호텔, 호텔과 오피스텔의 장점을 결합해 놓은 제주도 중문에 위치하고 있는 생활형 숙박시설 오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천십칠 년도에 아무래도 어, 가장 인기가 있는 지역, 이천십육 년도에 우리나라 공시지가 전국 일 위를 달렸던 제주도에 위치한 어, 매물이라고 하니까 오늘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네. 네. 음.
이 현장 박미 리포터 미리 다녀오셨죠?
그렇습니다. 화제가 되고 있는 분양 현장이라면 어디든 달려가는 저. 이번에는 바다 건너 제주도에 다녀왔습니다. 기대 많이 되실 텐데요. 바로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안녕하세요, 박미입니다. 공기부터 남다른 이곳. 눈만 돌리면 이 파란 바다가 펼쳐진 이곳. 어딘 줄 아시겠나요? 네, 이 제주도인데요. 이 그중에서도 서귀포의 대표 관광지인 중문 해수욕장 앞에 지금 나와 있습니다. 이 근처에 화제를 모으고 있는 한 분양 현장이 있다고 하는데요. 과연 어떤 곳인지 저와 함께 하시죠.
화제 분양 현장을 찾아가는 길, 중문 해수욕장에서 차로 한 이, 삼 분쯤 갔을까요? 여미지 식물원이 가까운 이곳이 바로 화제의 분양 현장입니다. 아직 공사 중이기 때문에 분양 홍보관으로 가봤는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주도에 화제가 되고 있는 분양 현장이 있다고 해서 서울에서 여기까지 비행기 타고 왔는데요.
네네.
먼저 이곳은 어떤 곳인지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 분양 현장은 제주 중문관광단지 내 최대 규모 육백십이 호실을 갖추고 있는 레지던스형 오피스텔입니다. 저희 오피스텔은 먼저 일부분이 테라스 구조가 설계된 휴양형 오피스텔이고요. 주거용, 임대용으로 선호도가 높은 새로운 트렌드의 주거 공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관광단지 내에 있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입지가 중요할 것 같은데 어떻게 되나요?
위치는 중문시내 초입에 위치한 천재연 폭포 바로 옆입니다. 천재연 폭포 주차장과 맞닿아 있고요. 천재연 폭포 여미지 식물원이 도보로 오 분 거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제주 대표 바다인 중문해수욕장을 차량으로 이 분 거리에 두고 있으며 천재연로 및 중문로를 통해서 서귀포 혁신도시, 제주 제이 신공항, 한라산, 영어구 교육도시, 신화월드 등 전 지역을 빠르게 이동할 수 있는 그런 지역에 있습니다.
특히 이곳은 오랫동안 유명 관광지였기 때문에 주변엔 펜션이나 게스트하우스가 대부분, 근로자를 위한 임대주택은 부족하다고 하는데요. 때문에 이런 오피스텔을 기다린 사람이 참 많다고 하네요.
이 새로운 주거 트렌드라고 하셔서 이 내부가 먼저 궁금한데요. 보여주실 수 있으신가요?
네, 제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여긴가요?
바로 여기 화장실이고요. 안에는 지금 다 안쪽으로 있고 접이식 소파, 티비, 화장대가 있고요.
일단 최신 트렌드에 맞는 깔끔한 화이트 톤입니다. 주방과 욕실을 지나면 거실과 화장대가 있고요. 슬라이딩 도어를 스르륵 열면 안락한 침실이 나타납니다. 욕실은 수납 공간이 아주 풍부했고요. 한라산과 제주바다가 펼쳐진다는 테라스도 있었습니다. 티타임 갖기 딱 좋겠죠?
이 들어오자마자 가장 눈에 띄는 게 바로 이 슬라이딩 도어인데요. 이 슬라이딩 도어 때문에 이 작지만 참 구조가 알차게 돼 있다라는 느낌을 받았어요. 이곳만의 특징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저희 오피스텔은 지하 이 층, 지상 팔 층 규모의 건물로서 이천십팔 년 시월에 준공 예정인데요. 어, 이, 삼 개월 정도 공정을 앞당겨서 내년 여름 시즌에 오픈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실내는 중문 관광단지 특성상 호텔의 장점, 레지던스의 장점, 또 주거도 할 수 있는 다목적 공간이므로 시스템 에어컨, 최첨단 무인경비가 연동되는 홈 오토 시스템, 빌트인 냉장고, 전기 쿡탑 등 풀옵션 시스템을 갖추고 있고, 부대 시설로서는 휴-, 휘트니스 시설과 실내 골프 연습장, 코인 세탁실이 있고요. 가장 큰 장점으로는 주민들의 휴식 공간으로 사용할 수 있는 옥상 하늘공원입니다. 야외에서 한라산과 제주바다를 바라보며 여유를 즐길 수 있는 명품 공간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중문 관광단지 안 최대 규모의 오피스텔, 또 전국 집가 상승률 일 위라는 입지는 이 분양 현장의 경쟁력이라고 하는데요. 관심 있는 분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둘러본 제주도에 위치한 레지던스형 오피스텔 분양 현장 어떻게 보셨나요? 제주도 서귀포시 중문에 위치한 입지적인 장점과 다양한 개발 호재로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이곳. 무엇보다도 호텔과 오피스텔의 장점만을 모아놔서 그런지 럭셔리함과 편안함을 동시에 느낄 수 있었습니다. 평소에 수익형 부동산이나 오피스텔 투자에 관심 있으셨던 분들, 이 분양 현장은 어떠세요?
네, 박미리부터 다녀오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직접 가보니까 어떻던가요?
네, 사실 제주도는 관광지라는 인식이 강해서요. 이 펜션이 아닌 오피스텔이라니 수요가 얼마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막상 가보니까 생각이 많이 달라졌습니다. 우선 이 인근의 공사 현장이 참 많더라고요. 알고 보니 제주도의 열 개 핵심 프로젝트 중 여덟 개가 이 서귀포에 집중이 되어 있었습니다. 또 분양 현장 바로 앞에는 이 복합 리조트와 유명 호텔이 공사 중이었는데요. 이렇게 개발 사업의 공사 인력과 앞으로 유입될 근로자들까지 합하면 모두 이 수십만 명이 예상이 되는데요. 하지만 이 제주도가 개발이 된 지 이렇게 젊은 인구가 유입이 된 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소형 주택이 부족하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면에서 본다면 이 본 매물은 확실히 경쟁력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꼭 이 분양 현장뿐만이 아니라 향후 제주도 임대시장에 대한 기대가 높아진 계기가 됐습니다.
네, 제주도 지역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육 년도 우리나라 개별 공시지가 상승률 일 위를 달렸던 지역이기도 합니다.
음. 네.
그래서 이천십칠 년도에도 더욱더 수익형 부동산의 투자 지역으로 이목을 집중하고 있는 지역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굉장히 많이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매물 개요부터 오은주 전문가님 설명해 주시죠.
네, 앞서서 잘 말씀을 해주셨지만 전국 지가 상승률 일 위를 기록하고 있는 제주도 서귀포시, 서귀포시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서귀포시 중에서도 제주도 핵심 관광단지인 중문관광단지 위치하고 있고요. 일반 상업지구에 입지를 하고 있습니다. 분양가는 일억 이천만 원이고요. 예상임대가는 보증금 오백만 원에 월 육십만 원 임대 수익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제주도 같은 경우에는요, 서울과는 다르게 연세로 활용을 하기 때문에 연 칠백이십만 원의 수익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대출은 칠천팔백만 원 활용하실 수가 있겠고요. 대출과 보증금을 활용하신다면 그 실투자금이 삼천만 원대입니다. 삼천칠백만 원을 활용하신다면 약 십 퍼센트에 가까운 고수익을 올릴 수가 있겠고요. 서귀포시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미래가치까지도 담보가 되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시세 차익으로 인한 자본 수익까지 기대할 수 있다면 일석이조의 그런 이익을 얻을 수가 있는 현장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어, 준공이 이천십팔 년 구월에 예정이 되어 있지만 더 앞당겨질 수도 있기 때문에 투자금을 회수할 수 있는 기회가 좀 더 빨라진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제주도는 누구나 좋아하는 그런 곳이고 중국인 관광객들이 이제 어느 정도 안착을 했기 때문에 그 수요를 짐작할 수 있어서 수익성에 대비했을 때 그만큼 기대 수익이 좀 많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중문관광단지는 그만큼 이제 관광의 기반시설이 많이 돼 있잖아요.
네.
아마 그런 면들 때문에 투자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안정적인 느낌들이 더 빨리 다가올 수 있는 그런 느낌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제주도 지역이 그 전국 지가 상승률 일 위다 라고 얘기는 했지만 사실은 어느 지역에 이 현장이 있느냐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아닐 수 없습니다.
음, 그렇죠.
그래서 제주도는 북쪽이 이제 제주시가 되겠고 남쪽이 서귀포시가 되겠습니다.
네.
어, 요번에 어, 소개해드리는 이 분양 현장 같은 경우에는 지가 상승률 일 위, 제주도 지역에서도 서귀포시하고 제주시가 상승률이 사실 틀립니다.
네. 네, 그렇죠.
어, 그중에서도 서귀포시 중문관광단지 주변에 입지하고 있다라는 부분이 굉장히 핵심적인 요소로 제가 들리는데 이 부분에 대한 입지 분석 정확히 해주시죠.
음, 그렇죠.
네, 일단 제주도 하면요, 이 많은 분들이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관광지다, 이렇게들 알고들 계십니다. 그 유네, 유네스코 선정 세계 칠 대 자연경관에 설정, 선정이 되면서 제주도가 또 세계적인 그 관광지로 발돋움하는 그런 계기였기도 하고요. 하지만 관광지로서의 제주도 말고도 이 부동산으로 봤을 때도 제주도는 굉장히 투자 가치가 높은 유망 지역 중에 하나입니다. 이 매력적인 부동, 부동산 투자 지역 중에 하나다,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는데요. 이 제주도 중에서도 핵심 관광 지역인 이 중문 관광단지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앞서서도 잠깐 말씀을 드렸지만 지가 상승률 일 위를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미래 가치가 굉장히 뛰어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제주도 같은 경우에는 오 년 연속 관광객 유치율이 일 위를 기록할 만큼 많은 관광객들이 이 그 방문을 하고 있기도 합니다. 하지만 호텔 이외에 또 숙박시설이 굉장히 부족한 상황이고요. 그리고 또 일 인, 일, 일, 이인 세대가 거주할 수 있는 오피스텔 역시도 굉장히 부족한 상황입니다. 이런 숙박시설과 주택이 부족하다 보니까 이 제주도 지역의 주택난이 굉장히 심각합니다. 거기에다가 또 중문관광단지 내에 그 서비스업에 종사하고 있는 그런 그 종사자분들 오천여 명의 수요가 이 제주시로 출퇴근을 할 만큼 주택난이 심각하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봤을 때 이 생활형 숙박시설로 갖춰지는 이번 현장 같은 경우에 희소가치까지도 뭐 더해지지 않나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수요층에서도 굉장히 안정적인 탄탄한 수요층을 확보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어, 서울의 네 배의 관광객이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 네, 서, 서울의 네 배가 넘는 관광객들이 방문을 하고 있지만 뭐 현재는 서울의 절반 수준의 숙박시설이 갖춰져 있기 때문에 굉장히 공급이 부족한 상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존에는 또 제주공항을 중심으로 해서 제주시를 중심, 제주공항과 인접해 있는 제주시를 중심으로 해서 개발 사업들이 많이 이루어졌, 이루어졌었는데요. 예, 하지만 또 서귀포시가 지가상승률 일 위를 기록한 데는 이유가 있죠. 이 제이 신공항이 발표가 되면, 되면서 또 서귀포 지역의 오십칠 퍼센트 지가 상승률을 기록할 만큼 굉장히 투자 열기가 또 이 많은 지역이, 투자 열기가 높은 지역이 또 서귀포 지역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봤을 때 중문관광단지 핵심 지역에 위치하고 있고 또 일반 상업단지에 위치하고 있다라는 부분은요, 굉장히 입지적인 강점이 뛰어나다 이렇게 정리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저는 근데 아까 우은 전문가님께서 이제 말씀하신 중간에 우리 생활형 숙박시설이다 이렇게 말씀을 계속 강조를 하셨는데 작년 한 해 저희가 이제 물건들을 소개해드릴 때도 그런 얘기들이 좀 가끔 나왔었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투자하기 좋은 틈새 시장으로서 생활형 숙박시설이 많이 뜨고 있다라고 했는데 이 부분들을 한번 짚어서 소개를 좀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좀 이 부분도 한번 살펴주시죠.
네, 일단 건축법에 따른 오피스텔과도 다른 점이 있고요. 그리고 관광진흥법에 따른 호텔과도 다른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 호텔과 오피스텔의 장점을 결합해 놓았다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좀 쉽게 이해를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이 호텔의 서비스와 주거 공간이 결합된 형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취사가 가능하고요. 이 취사와 세탁이 가능하고 그리고 전입신고라든지 그리고 주택임대차 보호법에 따라서 보호를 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임대 목적, 임대사업 목적으로 활용을 하실 수도 있겠고요. 그리고 또 숙박시설로 활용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일일 숙박이 가능하기 때문에 호텔의 서비스와 오피스텔의 장점을 결합해 놓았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요. 거기에다가 또 세제 혜택도 주어지고 있죠. 이 종합부동산세 미적용이 되는 부분과 그리고 일 가구 이 주택이 적용되지 않기 때문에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는다라는 부분 때문에 이 세제 부분에서도 굉장히 혜택을 받는 부분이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오피스텔처럼 활용을 할 수도 있으면서도 호텔식의 서비스를 받을 수가 있다라는 부분 때문에 이 생활형 숙박시설에 대한 관심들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는 추세인데요. 이렇게 봤을 때 좀 틈새 시장으로 활용을 해보실 수도 있겠습니다. 최근에 대출 규제가 좀 강화가 되면서 이 수익형 부동산에 투자를 할 할 마음을 먹었으면서도 좀 진입 규제가 좀 더 이게 높아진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이 상품 같은 경우에는 좀 대출 규제에 대한 영향을 받지 않기 때문에 틈새 시장으로 활용을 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이렇게 장점이 많, 많으면서도 또 희소 가치가 있습니다. 이 허가가 어려운 문제 때문에 이 진입 장벽이 굉장히 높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이 공급이 그만큼 이 한정돼 있는 반면에 수요는 많은 곳이기 때문에 앞으로 생활형 숙박시설의 투자 가치는 더욱더 높아질 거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보통 이게 생활형 숙박시설들이 이제 산단지나, 그러니까 산업단지라든가 공항 근처들도 많이 있는데, 이제 제주도 같이 관광이 발달돼 있는 그런 지역에서는 가장 최적화돼 있는 부동산 투자 상품이 아닌가 싶고요. 규제가 많으면 많을수록 오히려 더 이렇게 틈새 시장들을 들어갈 수 있는 부분들이 초보 투자자들한테도 안정적으로 접근할 수 있는 그런 매물로 좀 보여지는데, 말씀하신 대로 그렇게 물건이 이제 입지가 됐을 때도 주변에 또 역시 자산 가치가 또 동반 상승을 해야 되는 그런 역할도 있어야 되는데, 제주도는 이렇게 개발 호재가 굉장히 좀 많잖아요. 그런 호재들이 아마 임대시장한테도 영향을 좀 미칠 수 있을 것 같은데, 실제 이 분양 현장의 주변 지역에 그 이 틈새 시장을 공략할 수 있는 이런 임차 수요들 충분히 있는지 좀 의문이 들거든요. 이 부분도 좀 짚어주시죠.
네, 일단 중문 관광단지에 인접해 있다 보니까 여기 서비스업 종사자분들의 직접적인 임대 수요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약 오천여 명의 종사자들이 이 제주시나 서귀포시에서 출퇴근을 하고 있는 실정이고요. 일, 이인 주택, 소형 주택의 수, 그 공급이 없다 보니까 뭐 이런 상황들이 계속되고 있는 지역입니다. 중문 지역에서는 방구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다 이런 말이 있을 정도로 공급이 굉장히 부족한 지역이기도 합니다. 이 기존에 옵션도 없고 엘리베이터도 갖춰지지 않는 원룸의 월세가요. 약 육십만 원에서 육십오만 원 선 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렇게 신축되는 현장들이 없기 때문에 그만큼 신축으로서의 희소 가치도 있을 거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되는 개발 호재들로 인해서 관광객이라든지 그리고 비즈니스 수요까지도 계속될 예정인데요. 제이 공항을 제외하고도 이 많은 개발 호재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꼽을 수 있는 것들은요, 신화역사공원을 꼽을 수가 있겠습니다. 제주 신화역사공원의 조, 그 복합 리조트가 조성이 될 예정인데요. 약 칠십육만 평 부지에 이 페르시아라든지 히말리아, 잉카, 이집트, 이 동사, 동서양의 그런 신화와 역사, 뭐 이런 문화를 갖춘 테마파크가 조성이 될 예정입니다. 이천십구 년에 완공이 예정, 완공될 예정인데요. 호텔이라든지 컨벤션 그리고 리조트까지 갖춰지는 이 복합 리조트로 개발이 될 예정입니다. 이렇게 됐을 때는 앞으로 더 많은 관광객이 유입이 될 예정이고요. 그리고 이 종사자까지 본다면 더 많은 인구가 폭발적으로 늘어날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제주도 중에서도 뭐 육 대 핵심 프로젝트가 중에 다섯 개가 서귀포시에 몰려 있는 만큼 서귀포시에는 앞으로 더 많은 인구가 유입이 될 것으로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이외에도 뭐 영어 교육도시라든지 그리고 예래 휴양형 주거단지라든지 그리고 헬스케어 타운, 뭐 혁신도시까지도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비즈니스 수요까지도 이 유입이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영어 교육도시 같은 경우에는 뭐 동아 동아시아 교육 허브 지역으로 만들겠다 뭐 이런 부분들이 있고요. 그리고 실제로 케이아이에스 국제학교 같은 경우에도 뭐 상당한 경쟁률을 기록할 만큼 계속해서 뭐 그 많은 인구가 유입이 되는 교육 인구가 유입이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제주 혁신도시 같은 경우에도요. 뭐 현재 일곱 개 공공기관이 입점해 있지만 앞으로 더 많은 기업과 공공기업 기관들 그리고 대학, 연구소들이 속속 들어설 예정이기 때문에 이 비즈니스 수요와 관광객 수요 모두를 잡을 수 있는 입지에 위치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분들이 머물러 있을 이 건물에 대한 얘기도 좀 나눠봐야 되겠습니다.
네.
제주도 홍보관 직접 다녀오셨는데 박미 리포터 어땠습니까?
네, 이 오피스텔은 요즘 새로운 트렌드인 생활형 숙박시설입니다. 오피스텔처럼 임대용, 그리고 호텔처럼 숙박용으로 모두 가능하기 때문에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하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점이 바로 바다 조망이 가능하다라는 점입니다. 침대에 누우면 바로 옆에는 이 마치 바다 그림을 걸어놓은 듯한 제주도의 푸른 바다가 펼쳐지고요. 이 세대에 따라서는 한라산 조망이 가능한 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오피스텔 가운데에는 슬라이딩 도어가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이 침실과 거실을 분리해서 이 사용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제주도 중문 지역에서는 최대인 육백십이 호실이 들어섭니다. 이렇게 규모가 큰 만큼 피트니스 센터, 코인 세탁실, 그리고 골프 연습장 등과 같은 커뮤니티 시설, 그리고 이 상가와 주차장도 조성이 된다고 하는데요. 음, 여기에 사는 임차인들은 참 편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한마디로 말씀드리자면요. 호텔의 프리미엄 시설과 콘도의 취사 기능을 접목한 프리미엄 숙박시설이다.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또 가장 마음에 들었던 부분은요. 이 제주 지역의 최초로 가변형 투룸을 그 선보인다 이런 부분들입니다. 기존의 뭐 레지던스라고 한다면요. 이 원룸 타입이 대부분이었죠. 그렇기 때문에 뭐 사 인 이상의 가족들이 한 공간에 모일 수 있을 만한 그런 넓은 면적을 가진 레지던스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현장 같은 경우에는요. 이 두 개의 호실을 합쳐서 가변형 벽체를 만들 수 있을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잘 활용을 하신다면요. 두 공간을 묶어서 넓은 실사용 면적으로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좀 실용성이 좀 높아진다라고 보여지고요. 그리고 최대 육 인까지 편하게 숙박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숙박 요금도 당연히 두 배로 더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로는요, 건물 내부에 중정을 배치했습니다. 여미지 식물원 못지않은 그런 정원을 건물 중앙에 배치를 했기 때문에 건물 어디에서나 이 정원 view가 가능하게 이렇게 설계를 한다라는 부분이 굉장히 돋보였는데요. 이 정원, 정원 view까지 그 즐길 수 있는 그런 프리미엄까지도 갖춰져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호텔의 부대시설 못지않은 뭐 피트니스 센터라든지 실내 골프 연습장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들 충분히 즐길, 즐길 수 있으면서도 이런 푸른 공간을 이 한눈에 볼 수 있다라는 부분이 굉장히 메리트가 아닐까 싶습니다.
네, 이천십칠 년도 투자 유망 지역으로 꼽히고 있는 제주 지역에 위치하고 있는 매물인데요.
네.
지금 현재 분양가 부분 굉장히 궁금합니다. 분양가 부분에 대해서도 꼼꼼하게 짚어주시죠.
네, 일단 분양가는 일억 이천만 원입니다. 그리고 예상 임대가가 보증금 오백만 원에 월 육십만 원의 임대 수입이 가능하고요. 앞서서도 말씀을 드렸듯이 제주도에서는 연세로 지불을 하기 때문에 연 칠백이십만 원의 수익이 가능하다라는 부분, 그리고 대출을 육십오 퍼센트 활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칠천팔백만 원 활용하신다면요. 실투자금이 삼천칠백만 원입니다. 삼천만 원대로 십 퍼센트가 넘는 고수익을 올릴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제주도 서귀포 지역에 위치하고 있는 만큼 자본 수익이 가능하다라는 부분에서 임대 수익과 그리고 시세 차익까지 모두 누릴 수가 있다. 이렇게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안정적인 임대 수익과 또 자본 수익까지 기대해 볼 수가 있다면 이만큼 또 탄탄한 투자처가 없지 않을까 싶은데요. 이 낮은 분양가 역시도 음, 투자 가치를 상승시키는 데는 한몫할 것이다. 이렇게 기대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주변 시세 대비했을 때 이 평당가로 따지자면 약 이백만 원에서 삼백만 원가량 저렴한 시세로 이 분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 굉장히 수, 그 수익 가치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다. 이렇게 정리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 밖에도 이제 제주도 지역은 아무래도 이제 투자하는데 선호도가 높은 지역이다라고 하겠지만 굉장히 또 어렵게 접근이 되는 것들은 무엇이냐면 거리가 너무 멀다.
음.
예, 그래서 내가 관리하는 데 있어서 내 눈으로 확인이 되지 않다라는 굉장히 먼 지역에 있다라는 부분들이 사실은 투자를 망설이게 하는 이유가 아닐까 싶은데요.
그렇죠. 음. <laughs> 네.
그래서 투자를 원하시는 분들한테 유의사항 부분들 또 꼼꼼하게 짚어주시죠.
예, 꼭 뭐 이번 현장만 아니더라도 부동산 투자하실 때 가장 꼼꼼하게 지켜보셔야 한, 체크를 해보셔야 하는 부분들이 입지와 수요 면이죠. 제주도 서귀포가 뭐 앞으로 미래 가치가 뛰어나다라고 하지만 분명히 옥석 가리기는 하셔야 되고요. 이 서귀포시 내에서도 얼마나 탄탄한 입지에 또 수요가 얼마나 잘 갖춰져 있는지 꼼꼼하게 따져보셔야 합니다. 이번 현장 같은 경우에도 소형 주택이다 보니까 일, 이인 세대의 수요가 어느 정도 되는지 꼼꼼하게 체크를 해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요, 임대사업을 하실 때 수익률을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변 시세 대비했을 때 임대 그 임대가 형성 부분이 과연 현실적인 부분들인지 꼭 꼼꼼하게 체크를 해보셔야 합니다. 아무리 높은 수익률이라도요, 공실이 난다면 의미가 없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수익률 부분 꼼꼼하게 현실적인 부분인지 체크를 해보신다면 이 성공적이면서도 좀 안정적인 투자 하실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만나본 현장이었습니다. 제주 중문 관광단지 내에 인근에 위치하고 있는 생활형 숙박시설 육백육십 세대 이상의 큰 규모로 들어오는 그런 매물을 좀 살펴보고 있습니다. 중문처럼 실제 검증이 된 그런 지역들, 제주도 내에서도 검증이 된 그런 기반시설이 다 갖춰져 있는 그런 곳이죠. 주변에 아직도 개발 호재가 많이 있어서 신화역사공원이라든가 헬스케어 단지라든가 또는 서귀포시 주변에 국제 컨벤션 센터라든가 여러 가지가 갖춰 있기 때문에 그만큼 많은 관광객 수요와 내부 유동인구들을 확보하고 있으면서도 생활과 숙박을 동시에 즐길 수 있기 때문에 양쪽을 선택을 해서 어떤 것이 유리한지에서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그런 구조를 갖고 있는 바로 부동산 틈새 시장을 노릴 수 있는 상품, 투자 상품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이런 부분들 칠백이십만 원이라는 월세를 좀 받아낼 수도 있기 때문에 제주도에서 이제 돈을 쓸어 가는 게 아니라 돈을 벌어들이는 구조를 만들 수 있다는 점 살펴보시면 새롭게 이천십칠 년 시작하는 상품으로서는 만성맞춤이 그런 상품인 걸로 보여집니다. 첫 번째 현장은 제주 중문 관광단지 인근에 위치한 생활형 숙박시설 단지였습니다.
네, 더 자세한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서울 지역번호 공이 이천 사팔구구 무료로 이용할 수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편하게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화제 분야 현장 소개해 주신 오은주 전문가님 그리고 생생한 현장 정보 전해주신 박미 리포터 두 분 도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그럼 저희는 잠시 후에 또 다른 매력적인 분양 현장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